사십오 페이지 이백칠십오 번부터 이백팔십이 번까지 풀이하겠습니다. 이백칠십오 번. 네 명의 학생이 다섯 개의 메뉴 중에서 임의로 각각 한 개를 고를 때 네 명이 서로 다른 메뉴를 고를 확률을 구하시오. 자, 이렇게 돼 있어. 자, 다섯 개의 메뉴 중에서 한 개씩 고른다 라고 했잖아. 그죠? 자, 그러면 네 명이 서로 다른 메뉴를 고를 확률. 일단 전체는 어떻게 됐어? 오 파이 사. 맞죠? 자, 서로 다른 메뉴를 고른다. 그럼 처음 고른 애가 다섯 가지, 그 다음에 네 가지, 세 가지, 두 가지. 자, 이렇게 되겠지? 자, 오 파이 사면 어떻게 됐어? 오의 네 제곱, 오의 네 제곱분의 자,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. 자, 그럼 오 하나씩 약분. 자, 그럼 얼마가 되겠어? 백이십오 분의 자, 얘들 곱하면 얼마가 된다? 음, 이십사가 되겠지. 그래서 답은 뭐가 되겠어? 백이십오 분의 이십사. 더 이상 계산할 게 없죠. 그죠? 자, 그럼 요렇게 답이 나올 수 있습니다. 알겠지? 자, 그 다음에 이백칠십육 번 보겠습니다. 세 사람이 가위바위보를 한번 할 때 두 명이 이길 확률을 얼마냐? 자, 가위바위보에 우리가 이제 세 명이서 하니까 낼 수 있는 게 한 명당 삼, 삼, 삼이야. 그죠? 자, 그래서 삼의 세제곱 전체 경우 분의. 자, 두 명이 이길 확률. 그지? 두 명이 이겨줘야 돼. 자, 두 명이 한 번에 이겼다. 그럼 어떻게 돼? 둘이 같은 걸 내야겠지? 그죠? 같은 걸 둘이서 내야 되는 거야. 자, 그러면 음, 처음에가 우리가 이제 뭔가를 하나를 냈어. 그지? 자, 그러면 나머지 하나 지는 애는 무조건 정해져 있는 거야. 정해져 있어. 그지? 자, 뭐 가위를 내면 지는 애는 뭘 내야 돼? 가위를 냈으니까 지는 애는 빠를 내야지. 볼을 내야겠죠? 그죠? 바위를 내면 가위를 내야 되고, 볼을 내면 주먹을 내야 돼. 가, 바위를 내야 돼. 자, 그래서 한 명은 우리가 한 명이 뭘 냈을 때 나머지 한 명은 어차피 정해져 있는 거야. 알겠지? 자, 그러면 자, 우리가 누가 질지부터 하나 정해야겠지. 세 명 중에 한 명이 져야 돼. 질 사람은 세 명 중에 한 명. 세 가지. 자, 그리고 뭘로 지는지 골라야 돼. 세 가지. 알겠죠? 사람, 사람이고, 그 다음에 뭐다? 얘는 자, 어, 가위바위보가 되는 거야. 가위바위보.
알겠죠? 자, 그래서 우리 삼 두 개를 약분하니까 어떻게 돼? 삼분의 일. 답은 삼 번이 될 수 있습니다. 이백칠십칠 번 다섯 개의 숫자 영, 일, 이, 삼, 사. 자, 중복형에서 다섯 개를 뽑아서 다섯 자리 자연수를 만들 때 이 자연수가 짝수일 확률을 구하시오. 자, 그럼 짝수가 되려면 맨 마지막에 뭐가 나와야 돼? 영, 이, 사. 자, 이렇게 나와야겠지? 다섯 자리 수니까 앞에 몇 자리? 하나, 둘, 셋. 어, 자리가 없네. 네. 자, 똑같죠? 자, 중복을 허용해서 뽑는다. 근데 맨 앞자리에는 뭐가 들어가면 안 돼? 영은 들어가면 안 돼. 자, 그래서 맨 앞에는 사, 그 다음엔 오, 그 다음에도 오, 그 다음에도 오. 자, 이렇게 되겠지? 이게 지금 뭐야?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똑같잖아. 그래서 곱하기 얼마? 삼을 해줘야 되겠다. 자, 그럼 전체 경우는 어떻게 되겠어? 밑에서 바로 할게요. 자, 맨 앞에는 어차피 사, 그 다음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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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자, 이렇게 되겠지? 똑같네. 지우고 나니까 어떻게 돼? 오분의 삼이다. 자, 이렇게 답이 나올 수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백칠십팔 번. 일곱 개의 문자. 자, 이거를 일렬로 나열할 때 모음끼리 이웃할 확률을 구하시오. 자, 모음끼리 이웃하다. 모음 A, 그 다음에 뭐가 있죠? 또 A, O. 자, 요게 이웃해야 된다는 거야. 알겠어? 자, 얘가 이웃하게 우리가 뽑아줘야 되겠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되냐면 얘들 하나로 묶고, 자, 하나로 묶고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자, 다섯 개가 있겠지? 오 팩토리얼. 맞아? 자, 오 팩토리얼. 근데 얘들끼리 또 이제 줄을 서야 돼. 삼 팩. 근데 에이에이 똑같으니까 이 팩 나눠줘야겠지. 이게 지금 뭐야? 어, 모음끼리 이웃할 확률이야. 자, 그럼 전체 확률은 어떻게 될까? 칠 팩이야. 근데 에이에이가 똑같으니까 어떻게 돼? 이 팩으로 나눠줘야 되겠다. 알겠죠? 자, 그럼 아래 위로 이 팩, 이 팩 있으니까 없애고, 자, 칠 팩은 여기 약분. 자, 그러면 어떻게 돼? 칠, 육, 삼, 이. 얼마가 됐어? 칠분의 일. 자, 이렇게 답이 나올 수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 이백칠십구 번 보겠습니다. 여섯 개의 숫자 일, 이, 이, 삼, 삼, 삼 일렬로 나열할 때 맨 끝에 삼이 올 확률은, 자, 맨 끝에다. 자, 이렇게 얘기했어. 맨 끝. 우리가 맨 끝이라고 얘기하면, 자, 여기선 국어적인 문제야. 자, 맨 끝이라고 하면 처음, 그 다음에 끝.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는 애들도 있어. 한 번씩. 자, 근데 맨 끝이라고 하면 맨 마지막을 얘기하는 거야. 맨 마지막에 삼이 올 확률. 자, 이렇게 우리가 생각해야 돼. 자, 그럼 맨 마지막에 삼이 왔으니까 하나 빼.
빼고 줄을 세우면 되겠지. 자, 줄 세우니까 오 팩, 이 두 개, 이 팩, 이 팩. 자, 이렇게 되겠지? 자, 그럼 전체는 어떻게 되겠어? 육 팩 나누기 이 팩, 삼 팩. 자, 이렇게 되는 거야. 자, 이 팩, 이 팩 하나씩 똑같으니까 그냥 없애고, 자, 그 다음, 어, 밑에 거부터 먼저 정리할까요? 자, 어, 이것도 약분할 수 있어. 약분 먼저 해버려. 자, 그러면 삼 팩분의 이, 아, 육, 음, 육, 그 다음에 이 팩분의 일. 자, 이렇게 되겠지? 자, 삼 팩은 육이랑 똑같아. 그냥 지우고 나니까 얼마? 이분의 일. 답은 오 번이다. 자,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 이백팔십 번. 오른쪽 그림과 같은 도로망이 있다. A에서 B로 갈 때, 최단거리로 갈 때 C를 거쳐서 갈 확률을 구하라. 자, 이렇게 됐어. 자, 그럼 전체 경우부터 먼저 구해보자. 이거야. 자, 이런 거 문제는 우리가 이렇게 숫자 적어서 푸는 게 제일 빠르다 했죠? 그지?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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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삼, 사, 오. 자, 그 다음에 삼, 사, 삼, 육, 십, 십오. 자, 그 다음 사, 십, 이십, 삼십오. 그 다음에 오, 십오. 그 다음에 삼십오, 칠십. 자, 이렇게 되겠지. 전체 경우는 얼마? 칠십. 자, 그 다음 C를 거쳐서 가야 된다 했어. 일, 이, 삼. 자, 삼까지 왔죠? 삼 곱하기. 자, 여기서부터 세로야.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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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삼, 삼, 육, 사, 십. 자, 그래서 십. 자, 이렇게 된다. 뭐야? 칠분의 삼이다. 이렇게 답이 나올 수 있겠죠. 자, 그 다음 이백팔십일 번. 두 집합 에이비에 대해서 A에서 B로의 함수 F를 만들 때 에프일, 에프이, 에프삼 더한 게 십사가 돼야 된다. 자, 그렇게 만족시킬 확률을 구해라. 십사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? 사가 한 번, 오가 두 번. 자, 이렇게 나와야겠지. 그지? 자, 그럼 얘를 우리가 줄을 세워서 매칭을 시켜주자. 알겠죠? 줄을 세울 거야. 줄을. 자, 줄을 세운다. 어떻게 되겠어? 삼 팩 나누기 이 팩. 자, 이렇게 되겠지? 자, 그럼 전체 경우는 어떻게 될까? 전체는 우리가 그냥 뽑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. 이 파이 삼이 되겠죠. 그지? 자, 이 파이 삼. 팔분의 얘는 삼이 되겠지. 답은 팔분의 삼이다. 자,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. 자, 이백팔십이 번. 한 개 주사위를 세 번 던져서 나오는 눈의 수를 차례대로 X, Y, Z로 할 때, 자, X, Y, Z가 사가 될 확률. 자, 그러면 자, 사가 된다. 어떻게 해야지 사가 되는가? 그거부터 봐야 돼. 자, 숫자 세 개를 뽑아서 곱할 거야. 일, 일, 사. 그죠? 그 다음에 일, 이, 이. 자, 이 두 가지밖에 없죠. 첫 번째, 두 번째. 그지? 자, 그러면 X, Y, Z에 매칭을 시켜줘야 돼. 자, 그럼 얘는 어떻게 되겠어? 세 개를 줄 세우는 거니까 삼 팩 나누기 이 팩. 얼마가 돼? 삼. 자, 얘는 또 어떻게 되겠어? 똑같지? 삼 팩 나누기 이 팩. 삼. 자, 그럼 전체의 경우가 어떻게 되겠다? 전체의 경우. 자, 세 번 들어서 나오는 거. 자, 주사위 세 번 들었으니까 육의 세제곱. 둘이는 어떻게 해야 돼? 더해야겠지. 그래서 어떻게 돼? 삼십육분의 일. 이렇게 답이 나올 수 있습니다. 알겠죠? 자, 그럼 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